포산고등학교는 대구광역시 달성군에 위치한 학교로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오일자로 국제 바칼로레아 본부로부터 IB 월드스쿨 인증을 받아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IB Diploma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포산고는 도전적인 학생들의 열정과 우수하고 헌신적인 교직원의 노력을 바탕으로 수준 높은 IB Diploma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갈 인재 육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자발적으로 폭넓고 깊은 배움과 협력을 즐기고 그 과정에서 타인과 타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비판적이고 창의적인 사고와 성찰을 하는 평생 학습자이자 세계 시민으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이비디피 역사 수업은 학생들로 하여금 역사적으로 사고하고 역사적 기능과 역량을 함양할 수 있도록 하며 역사적 해석의 다양성을 높은 수준에서 이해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지금 학생들이 오피씨브이엘 학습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 글을 작성한 카도노 교수는 경제가이기 때문에 내 생각에 만주사변을 경제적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을 것 같아.
어, 이 사람은 일본인으로서 일본 국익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아.
오피씨브이엘은 사료의 기원, 목적, 내용을 바탕으로 사료의 가치와 한계를 분석하여 역사적 증거로서의 사료의 가치를 평가하는 것입니다. 학생들이 만주사변에 대한 국제연맹의 대응에 관해 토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찬반과 우열의 대립이 아닌 서로의 관점을 분석하고 평가하는 토론의 과정을 통해 다양한 견해 속 학생 스스로 자신의 관점을 명확히 하고 일관성 있게 제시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에 수업의 주안점이 있습니다. 학생들은 자신의 역사 지식과 관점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에세이를 작성하고 교사는 에세이에 대한 피드백을 상시 제공합니다.
이러한 과정이 이 년간 지속적으로 반복되고 누적되어 가면서 지적 성장을 하게 됩니다.
어, 아이비를 접하면서 저의 수업의 목표가 바뀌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아이들이 역사를 좋아하고 이렇게 많이 아는 정도의 수준에 그쳤다면 지금 아이들이 어떤 역사에 대한 진정한 평생 학습자로 좀 아이들을 교육하는 것이 저의 목표가 되었습니다. 대학에 가든 사회에 나가서든 역사가 필요한 순간들이 많습니다. 그러한 순간에 역사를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어떻게 활용하고 표현해야 하는지, 어떤 역사에 대한 어, 내적 동기와 활용 역량을 가진 그런 역사에 대한 진정한 평생 학습자로 키우는 것이 저의 목표가 되었습니다. 처음에 그 외부 평가 문항과 교육과정에 해당되는 가이드 문서를 보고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평가 문항의 수준이 상당하고 어, 가이드가 학생들의 역사적 사고력을 증진할 수 있는 전략들이 시스템적으로 잘 만들어졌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어, 그러한 평가 문항으로 방향을 잡고 이 년 동안 꾸준히 가이드에 나오는 방법들을 잘 운영해 나간다면 아이들이 정말 많이 성장하겠구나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아이비 교육과정은 역사적 사건을 이해하여 분석하고 그에 대한 평가를 내리는 것이 주된 활동 방식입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탐구하고 싶은 부분을 자유롭게 그리고 깊이 탐구해보며 역사 과목에 대한 흥미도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또한 습득하게 되는 지식의 깊이도 깊어졌는데요. 이러한 학습 방식을 통해서 배운 내용을 저의 지식으로 자연스럽게 보유하게 되는 경험이 가장 뿌듯했습니다.
예전에는 사건의 배경, 전개, 과정, 결과만 얕게 다뤄서 별로였는데 지금은 깊이 있는 질문에 대해서 답을 직접 찾아가다 보니까 스스로 이제 탐구를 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스스로 음, 생각이 풍부해지고 친구들과 의견을 나누는 것도 이제 재미있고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단점으로는 좀 과제가 많은 건데 어, 이거는 제가 컨디션 조절을 하고 스케줄을 잘 조정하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이비 역사 수업의 장점은 한 국가의 관점이 아니라 다양하고 국제적인 관점에서 세계사를 바라보는 것. 그래서 깊이 있는 이해와 성찰을 중요시한다는 점이 좋습니다. 어려운 점은 세계사에 대한 자세하고 방대한 지식이 요구된다는 점입니다.
아이비 디피 물리학은 물리학이 입자와 은하를 아우르는 우주를 설명하는 가장 근본적인 실험과학이라는 것과 이론적 아이디어와 실험적 결과의 연결고리에 대한 학습자의 이해를 강조합니다. 또한 물리학의 기술공학적 측면과 함께 사회에 미치는 영향, 윤리적인 딜레마 등에 대한 고찰을 통해 물리학자들의 연구에 영향을 주는 사회적, 경제적, 환경적 문제에 대한 통찰력을 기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DP 물리학에서 강조하는 이론과 실험의 연결성은 평가와 교육과정 개요에서 잘 드러납니다. 실험 과정과 데이터 해석 및 처리에 관한 서술형 문항으로 구성된 외부평가 Paper three와 학생 스스로 특정 물리학 탐구 주제를 선정하여 실험을 수행하고 결론을 도출하는 내부 평가의 비중은 각 이십 퍼센트로 전체 평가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또한 DP 물리학은 학생들의 실험 및 탐구 역량을 신장시키기 위하여 이 년간의 과정 중 Practical Scheme of Work 시간을 반드시 확보할 것을 요구합니다. 물리학 에스엘 기준으로 Practical Scheme of Work에 대한 필수 수업 시간은 사십 시간으로 전체 교수학습 시간 백오십 시간 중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지금부터 보실 영상은 Practical Scheme of Work 수업 중 일부입니다.
Today, we are going to measure the specific heat capacity of water. Last time I asked you to write a pre-lab report, and uh, let's check your research question.
My inquiry question is to find the specific heat capacity of water by measuring the change in water temperature according to the amount of electrical energy.
이공일오 교육과정의 물리학 교과보다 넓은 범위를 깊게 다룬다는 점 또한 차이점이 될 수 있겠지만 무엇보다 과학의 본성을 중시한다는 것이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특히 내부 평가와 extended essay 등의 평가와 그룹 프로젝트를 바탕으로 과학의 객관적인 탐구에서 확장하여 학생들이 과학이란 무엇인지 고찰하고 과학의 인간성을 경험해 봄으로써 과학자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과 역할을 이행하고 수행해 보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이라 생각합니다.
아이비디피 물리학을 공부하면서 느낀 특징은 학문적인 관점에서 물리학을 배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실험 설계 과정에서부터 과학적 안전성, 윤리성, 환경성을 고려하게 되었으며 예상되는 불확도를 분석하여서 정밀한 실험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실험 데이터에 대해선 추세선을 통해 두 변수 간의 관계를 정립하고 제 스스로 세운 가설을 검증함으로써 물리학의 학문적 순수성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포산고등학교 IB DP 과정은 학생들이 미래 진로에 대해 깊이 있고 진지하게 고민할 수 있게끔 폭넓은 진로 탐색 기회를 제공합니다. 학생들이 희망하는 전공 분야를 미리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수도권 대학 탐방 및 문화 체험 캠프를 운영합니다. 이 캠프를 통해 학생들은 관심 분야를 전공하고 있는 선배와의 만남을 통해 진로 및 관심사에 관한 조언을 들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글로벌 마인드를 가지고 세계적인 무대에서 다양한 진로를 개척할 수 있도록 수익자 부담 국외 현장 체험학습 드림 프로젝트를 운영합니다. 약 칠 박 구 일의 캠프 기간 동안 학생들은 아이비리그 대학들을 탐방하고 국외의 다양한 직업인을 만나 강연을 들으며 본인의 미래 진로를 설계해보는 기회를 가집니다. 세계는 전쟁, 전염병, 기후변화, 경제적 불평등 등의 심각한 문제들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이에 해결을 위해서는 각 국가의 개별적 노력을 넘어 인류 전체의 생존과 공영을 위한 전 지구적 협력이 필요합니다. 여기 포산고등학교에서 학교, 지역사회, 그리고 국가를 넘어선 문제들을 따뜻한 가슴과 냉철한 머리로 풀어나갈 수 있는 인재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본교는 끊임없이 진화하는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실력과 인성, 그리고 세계적 마인드를 겸비한 글로벌 리더를 육성하기 위해 다양하고 특색 있는 교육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이비 월드스쿨로서 포산고등학교는 개념 중심 탐구학습, 학생 중심 토론과 발표 등을 통하여 학생들이 직접 사유하고 본인의 생각을 끄집어내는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열정적이고 도전적인 학습자들이 점차 글로벌 리더로 성장하고 있는 포산고등학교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의 꿈은 식품공학연구원입니다.
저의 꿈은 천체 물리학자입니다.
저의 꿈은 신재생에너지 연구원입니다.
저의 꿈은 역사교사입니다.
저의 꿈은 광고 기획자입니다.